안녕하세요. 부뚜막 해경입니다. 오늘은 묵은지 가지고 맛있게 어묵국을 끓여 보겠습니다. 묵은지 어묵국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묵은지는 50g을 준비했습니다. 이걸 총총 썰어 보겠습니다. 안에 내용물은 어느 정도 털어냈습니다. 이게 가운데 한번 반으로 갈라 주시고요. 이렇게 너무 너무 총총 썰지 말고 한 0.5cm 정도 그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 냄비에 육수물 종이컵 4컵 정도 부어주시고요. 육수물은 멸치 다시 육수물입니다. 김치 50g 썰은 걸 넣고 같이 한번 끓이겠습니다. 뚜껑을 닫고 한 6, 7분 정도 끓여주세요. 김치에 그 깊은 맛이 우러나올 수 있도록 뚜껑을 닫으시고 한 6, 7분 정도 끓이겠습니다. 6분이 지나서 이렇게 끓어오르면 뚜껑을 여시고 부재료 어묵하고 대파를 다 넣고 끓이겠습니다. 이때 불을 이제 조금 낮춰주세요. 김치 국물 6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참치액젓 1스푼, 국간장 1스푼입니다. 모든 재료가 다 들어가면, 양념과 모든 재료가 다 들어가면 뚜껑을 닫고 1분에서 1분 30초 정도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제 김치가 집집마다 맛이나 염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때 간을 보시고 간이 맞다 이러면 이렇게 드셔도 되고, 아니면 맛소금 있죠. 맛소금 한 3꼬집 정도 그렇게 넣으셔서 간을 맞춰서 드시면 됩니다. 저는 이게 딱 맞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간단하고 빠르게 김치 어묵국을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뚜막 해경입니다. 오늘은 늙은 호박 가지고 요리를 해볼까 합니다. 늙은 호박 또는 맷돌 호박이라고 하죠. 이걸 가지고 맛있게 한번 요리하겠습니다. 늙은 호박을 200g을 준비했습니다. 껍질을 깐 늙은 호박, 그리고 안에 씨 부분은 말끔히 제거를 했습니다. 이걸 가지고 늙은 호박 맑은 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 갑자기 아침 저녁으로 쌀쌀해지면 국물이 생각나죠. 그래서 시원하고 달큰한 호박, 맑은 호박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호박은 이렇게 200g인데 여기서 또 반을 잘라주세요. 모양은 어떤 모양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최대한 얇게 썰어 주시면 돼요. 도톰하게 썰면 이게 호박이 단단해서 끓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저는 조금 얇게 썰겠습니다. 이제 호박 가지고 많은 요리들을 하잖아요. 호박찌개, 호박국, 호박죽, 호박김치, 그리고 호박볶음, 이렇게 그리고 우리가 김장할 때 이걸 육수를 내서 할 경우도 많잖아요. 근데 지금 이 시기에는 호박국이 좀 어울릴 것 같아서 오늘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같이 들어갈 부재료는 무 40g을 준비했어요. 시원한 맛을 같이 내기 위해서. 요즘 무도 맛있잖아요. 그래서 무를 40g을 얇게 썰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홍청양, 파란 청양 각각 한 개씩 총총 썰어 주세요. 대파는 한 대 조금 안 되게 그냥 한 개 자체를 넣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미나리는 3쪽 정도? 그냥 10g 정도 됩니다. 이게 없으시면 부추 있으면 부추 넣으셔도 되고요. 없으면 그냥 이대로 준비하신 대로 하셔도 됩니다. 이제 모든 재료는 준비가 돼서 이제 육수를 넣고 끓여 보겠습니다. 육수물은 멸치 육수를 하셔도 되는데 저는 보리새우나 밥새우 이 종이 한 컵에 물 4컵, 종이컵 기준에 4컵을 넣어서 육수를 만들어 봤습니다. 호박과 썰어 놓은 무를 같이 넣고 끓이시고 뚜껑을 닫고 이게 이렇게 거품이 올라올 때까지 한번 끓여주세요. 아무래도 호박이 단단하기 때문에 이게 끓는 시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뚜껑을 닫으시고 한번 끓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3, 4분 정도 지나면 이렇게 보글보글 끓어오르면 뚜껑을 여시고 이런 하얀 거품, 노란 거품 이걸 걷어내시면 됩니다. 이제 호박이 쑥 들어가면 익은 거고, 네, 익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밑간을 하고 조금 더 끓여 주겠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새우젓 1큰술, 마늘 반 큰술, 이거 간하실 때는 불을 조금 낮추세요. 맛소금 반 큰술입니다. 저는 여기에다 뭐를 넣냐면 요즘 민물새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근데 시중에는 안 팔아요. 그래서 저도 쿠팡에서 구매를 했는데 민물새우하고 호박찌개하고 무하고 또 짝꿍이잖아요. 민물새우 30g 정도. 만약에 민물새우가 없으면 보리새우나 밥새우 아니면 새우젓을 조금 더 추가하셔도 돼요. 그리고 썰어 놓은 거 청양고추랑 대파를 넣고 한 번 더, 미나리는 마지막에 먹기 전에 넣으시면 됩니다. 보글보글 거품이 끓어오르면 뚜껑을 여시고 또 여기에 나오는 거품을 약간 걷어내 주세요. 불은 최대한 약불로. 정말 얼큰하게 드시고 싶으면 고춧가루 한 반 스푼 정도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민물새우가 들어가서 맛이 굉장히 덜큰하고 시원하면서 맛있어요. 근데 이게 약간 민물새우가 조금 비싼데 저는 구매해 가지고 이렇게 호박 맑은 찌개도 해 먹고 또 무 넣고도 이렇게 해 먹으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간을 한번 보시고 저는 약간 슴슴한데 이대로 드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 조금 싱겁다 이러시면 소금을 조금 더 추가하시고, 여기에 이제 아까 썰어 놓은 마지막 부재료 미나리 그리고 후추를 조금 첨가해 주시면 맛이 더 맛있어요. 그래서 후추를 한 두세 번, 네 번 정도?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끄시면 돼요. 그래서 늙은 호박 맑은 찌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아침 저녁으로 추울 때 따끈한 국물이 생각나잖아요. 호박 집에 많이 있으시면 호박 가지고 전 종류 말고 이렇게 맑은 국도 한번 끓여 보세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좋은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부뚜막 해경입니다. 오늘은 배추국이 아닌 배추찌개를 한번 선보일까 합니다. 담백하고 깔끔한 배추찌개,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배추는 삶은 배추 300g을 준비했습니다. 여기 300g에 이거를 길쭉길쭉하게 손으로 찢어주시면 돼요. 큰 거는 찢어주시고 이렇게 한 입 크기는 그냥 안 찢으셔도 됩니다. 두부 100g 정도, 한 반의 반모 정도. 이 길쭉한 모양의 3등분을 해주세요. 대파는 송송 썹니다. 이렇게 아까 길쭉길쭉하게 찢어 놓은 배추에 먼저 밑간을 해주겠습니다. 국간장, 다진 마늘, 이거는 쌀가루예요. 쌀가루가 없으시면 찹쌀가루 한 스푼 정도. 고소하고 담백한 맛을 내는 들기름 하나. 이렇게 해서 묻혀주세요. 고루고루 배이도록. 이렇게 하시는데 여기에다가 추가로 멸치를 넣고 싶으면 머리하고 그 내장 똥 떼시고 같이 이렇게 조물조물 하시면 됩니다. 저는 다시물을 안 넣고 쌀뜨물을 넣어서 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냄비를 불에 조금 달궈 주겠습니다. 쌀뜨물 조금 넣어 가지고요. 냄비를 조금 달궈 주시고요. 어느 정도 냄비가 달궈지면 아까 밑간해 둔 배추를 넣어 보겠습니다. 살짝 한번 볶아주세요. 들기름 향이 고루고루 배이면서 이 배추에 스며들 수 있을 때까지 조금 볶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아까 쌀가루가 넣어서 얘가 이제 조금 걸쭉해지거든요. 그때 썰어 놓은 두부도 넣으시고요.
쌀뜨물 부어주겠습니다. 쌀뜨물은 한 600g 정도? 뚜껑을 닫고 한번 끓여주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끓어서 하얀 부유물이 있으면 이거를 건져내 주셔야 됩니다. 한 5분 정도 끓인 것 같습니다. 여기에 남은 밑간을 해주겠습니다. 새우젓, 새우가루. 새우가루가 없으시면 멸치가루 넣으시면 되고요. 만약에 멸치가루가 없으시다 이러면 다시다 조금 넣으시면 됩니다. 들깨가루 3스푼. 들깨가루가 잘 풀어지게 이렇게 골고루 젖어주세요. 이렇게 넣으시고 아까 썰어 놓은 대파하고 청고추 넣으시고 한 20분 정도 끓이고 불을 끄시면 됩니다. 배추찌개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도 집에서 맛있는 배추찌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부뚜막 해경입니다. 오늘은 어묵탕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어묵은 저는 모둠 어묵을 준비했습니다. 모둠 어묵에 곤약이 좀 씹히는 쫄깃쫄깃한 맛이 있거든요. 곤약과 그리고 무랑 그리고 건고추나 아니면 베트남 고추, 이게 없으시면 청양고추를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쑥간 약간하고 대파를 준비했습니다. 무는 200g에 얇 4등분, 아니 3등분 정도 하겠습니다. 3등분에 무가 익는 시간이 길면 안 되니까 조금 얇게. 요즘 무는 수분이 많아서 금방 익잖아요. 그래서 조금 얇게 0.3mm 정도 썰겠습니다. 길쭉한 모양의 오뎅은 어슷하게, 대파 썰듯이 어슷하게 썰어주시고요. 사각오뎅은 원하시는 모양대로 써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큰 동그란 어묵은 한번 반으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곤약은 아까 무처럼 같은 두께 모양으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대파는 약 한 2cm 정도 동방동방 썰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청양고추 한 개하고 홍고추 한 개 준비했습니다. 이거는 아주 얇게 좀 썰어주세요.
냄비에 멸치 다시물 1.3리터를 부어주세요. 부으시고 아까 썰어 놓은 무랑 곤약을 같이 먼저 넣고 끓이겠습니다. 한번 한 5분 정도 끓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얀 거품이 올라오시면 이거를 걷어내시고요. 무가 이렇게 투명한 색으로 바뀌면 썰어 놓은 어묵을 넣겠습니다. 어묵과 대파도 같이 넣어주세요. 국물이 끓어오를 때까지 뚜껑을 닫고 한 번 더 끓이겠습니다. 이렇게 끓어오르면 간을 하겠습니다. 불을 약간 낮추시고요. 국간장과 참치액젓, 그리고 여기에 혼다시가 없으면 멸치 다시다나 쇠고기 다시다 조금 넣으시면 돼요. 그리고 설탕을 조금 넣겠습니다. 그리고 후추. 그리고 아까 제가 무랑 곤약 넣을 때 건고추를 같이 넣어야 되는데 깜빡 잊어먹었어요. 그래서 무 넣을 때 같이 넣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끓어오르면 불을 끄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어묵에 밀가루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오래 끓이면 어묵이 풀어지거든요. 그래서 한번 끓어오르면은 끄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다 더 맛있게 드시고 싶으면 쑥갓이나 더 매콤하게 드시고 싶으면 아까 제가 청양고추를 잘게 썰었잖아요. 이거랑 같이 해서 이렇게 드시면 얼큰하고 매운 어묵탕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겨울에 저녁에 한번 이렇게 맛있게 끓여 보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이렇게 해서 어묵탕이 완성이 됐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맛있는 레시피로 찾아뵙겠습니다.